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초코잼을 만들어 보려고 영상을 켜봤어요. 그런데 우선 여기서 달걀 보이시죠? 근데 오늘 영상에서는 달걀을 쓰지 않을 거고 달걀은 그냥 장식용품이기 때문에 달걀은 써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먼저 초코가루 제티를 넣어줍니다. 제티가루를 왜 썼는지 의문입니다. 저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유를 넣어줄 건데요. 우유는 제티가루보다 어, 이분의 일 정도만 넣어주면 되는데 저는 좀 많이 넣었어요. 그러지 마시고 그냥 우유를 제티가루에 이분의 일만 넣어주시면 돼요. 너무 많아서 그런지 중간중간에 많이 먹었거든요. 이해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넣어줬는데 중간중간에 어, 제티가루를 좀 많이 넣어줬어요. 영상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그 양 정도로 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필요는 없었을 것 같기도 한데 랩을 넣어주었답니다. 저 같으면 랩을 안 싸주는 걸 추천해요. 그 다음에 쓱싹 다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냉장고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드디어 만들었어요. 근데 저는 랩을 해가지고 비주얼은 영 좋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 우유를 좀 더 넣었으면 되게 어, 초코 뭐라고 해야 되지? 초코크림처럼 될 것 같았단 말이에요. 다음에는 우유를 좀 더 넣어서 크림처럼 만들어서 먹어보려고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어쩌다 또 먹으면 어, 되게 누텔라 같은 맛이 또 나요. 진짜 먹기만 해서 카메라를 신, 그 신경을 안 썼거든요. 진짜 죄송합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어, 냉장고에 한 삼십 분 정도 손으로 건드렸을 때 안 묻을 정도만 해서 그때 딱 꺼내면 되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좋은 하루 보내요.